네, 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조정대상 지역에서 부담부 증여를 할 경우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 보통 저희가 부담부 증여는 전체를 증여하는 것보다 절세가 되기 때문에 실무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되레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이게 절세가 아닌 더 큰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시기 전에 부담부 증여에 대해서 한번, 그래도 뭐 많이들 아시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요, 뭐 부모가 자식한테 부동산을 줄 때 전체를 다 증여로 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자식도 돈이 있고 그냥 남남처럼 또 돈을 주고 서로 매매로 그 부동산을 넘길 수도 있습니다. 뭐 본인의 선택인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만약에 전체를 증여로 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시가가 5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부모 자식 간에 5천만 원만 공제가 되죠. 그래서 4억 5천에 대해서 그 5억 이하 20% 세율을 곱하고 누진공제를 빼면 한 8천만 원 증여세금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를 매매로 하면 어떻게 되냐? 매매로 하려면 반드시 부모 자식 간 돈이 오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돈을 줄 수 있는 자식의 자금 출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매매로 하면 이때는 그 아버지가 양도세를 내는 건데요. 증여할 때는 아들이 증여세를 내는 거고, 매매로 하면 아버지가 양도세를 내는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시가 이 5억 원에서 출발을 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양도세 계산할 때는요, 취득가액과 필요경비라는 걸 빼주죠. 예전에 얼마에 샀는지. 그래서 그 금액을 2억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장기보유공제라는 것도 해줍니다. 예, 이게 이제 15년 지나가지고 최대 30% 공제를 받는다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250 기본공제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것저것 빼주는 게 많아요. 그래서 그 다 뺀 금액 2억에 대해서 세율 구간 38%를 적용하면은 이런 식으로 6,500이 나옵니다. 즉 때로는 이렇게 그 전체를 증여하는 것보다 매매로 하는 경우가 세금이 좀 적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똑같이 시가 5억에서 출발을 했는데 요거는 빼주는 게 적단 말이죠. 적은데 즉 그 공제는 적고, 공제가 적으니까 이 과표는 많죠. 대신 우리 증여세율은 조금 최대 50%까지지만 실상은 이 1억 이하는 10%고요. 1억에서 5억 사이는 20%밖에 안 돼요. 즉, 뭐 작은 것들이라면 대개 1, 20% 안에 다 걸려요. 그런데 양도세율은요, 보시면 1억까지만 해도 굉장히 높죠? 24%, 35%, 그 다음에 5억 밑에는 40%까지 이렇게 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5억 기준으로 했을 때도요. 그렇기 때문에 빼줄 거 많이 빼줘도 세율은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거고요. 이거는 빼주는 거는 적지만 낮은 세율이 적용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증여가 대체로 세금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둘의 어떤 그 장점만을 좀 이렇게 이용을 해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라고 해서 나온 게 바로 부담부증여죠. 부담부증여는 뭐예요? 증여로 공짜로 주긴 줄 건데 부담을 줄 거예요. 부담. 자식한테. 야, 내가 5억짜리 줄 건데 여기 미안하지만 여기 대출이 있네. 요건 좀 네가 갚을래? 아들? 이런 식으로. 아니면 야, 여기 보증금, 전세 보증금 있는데 요거는 네가 나중에 세입자 나갈 때 돌려줄래? 이렇게 아들한테 부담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5억에 대출이 2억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아들한테 진짜로 그 공짜로 주는 건 얼마예요? 5억이 아니죠? 2억. 야, 아들아, 네가 갚아라 이거. 그러면은 아버지가 아들한테 공짜로 주는 건 얼마예요? 5억에서 2억 뺀 3억이겠죠? 그래서 3억에 대해서 5천만 원 뺀 2억 5천에 대해서 증여세가 4천만 원이 나오고요. 그러면 양도세는 어떻게 되냐? 이 2억은요, 공짜로 준 게 아니라 아들한테 유상으로, 무상이 아니라 유상으로 넘긴 겁니다. 그래서 이 대출 부분은요, 양도세 대상으로 봅니다. 즉, 대출 2억 원이 양도가액이 되고요. 취득가액은 원래 내가 산 가격의 요 비율만큼, 이 5억 중에 2억을 양도로 보니까 그 40% 비율만큼 취득가액을 잡고요. 그렇게 해서 세금을 계산하면 1,577만 4천 원이 나와요. 그러면 저희가 아까 전부 증여라고 했을 때는 그 증여세가 8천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전부 양도, 즉 양도세로 그 매매로 하면은 6,539만 원이 나오고, 부담부 증여로 하면 요 두 세금 부담의 합을 계산하면 5,577만 4천 원이 나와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결과적으로 일반적으로 부담부 증여라고 할 때는 전체를 증여하는 것보다 부담부 증여가 그 월등히 전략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전부 양도가 이 부담부 증여보다는 조금 많이 나오긴 하지만 저희가 실무에서 계산해 보면 뭐 이 둘 간에는 약간 엇비슷하게 세금이 나와요. 엇비슷합니다. 엇비슷하게 나오는데, 근데 이제 전부 양도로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죠. 왜 부담스러워요? 이 5억이라는 돈이 서로 오고 가고 이래야 되니까, 부모 자식 간이라고 하지만 이게 큰 돈이 오가야 되니까 이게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런 양도의 형태를 띤 증여, 즉 부담부 증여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요 이제 그 그래프를 보시면 이거 무슨 뭐 수학 시간도 아닌데 무슨 그래프냐 이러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부담부 증여와 관련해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기 가로축, X축, 요거를 채무액이라고 하고요. 요 세로축을 총 세금 부담이라고 보겠습니다. 즉 부담부 증여를 할 때요, 증여세와 양도세의 요 합으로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부담부 증여를 하게 되면요, 채무액이 어느 수준까지 가다 보면 세금이 가장 적게 나오는 구간이 꼭 존재합니다. 부담부 증여에서는요. 그래서 최적의 채무액이 반드시 있어요. 즉 채무액을 그 2억으로 하냐, 아니면 2억 5천으로 하냐, 뭐 3억으로 하냐, 3억 5천으로 하냐에 따라서 이 세금 부담이 다 틀려지는데, 그 세금 부담이 다 틀려지지만 가장 작게 나오는 세금이 존재합니다. 예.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그 좀 시행착오 기법으로 여러 그 채무액을 넣어가지고 엑셀로 짜가지고 그걸로 가장 세금이 작게 나오는 게 뭐냐, 요런 것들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예, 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부담부 증여는 이런 형태를 띠는데, 이제 문제는 우리의 주제는 뭐예요? 조정대상 지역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일단은 양도세 계산할 때 장기보유공제를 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양도세 세율 적용할 때 어때요? 요렇게 그 2주택자면 10%가 더 할증이 되고요. 3주택 이상이라면 20%가 할증이 됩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내가 이제 전부 증여를 하면 아까 제가 8천만 원이 나온다고 그랬죠. 8천만 원. 근데 전부 양도할 땐 아까 6천 얼마가 나왔는데 이제는 틀려지죠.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부모 자식 간에 전부 양도 매매로 하면은 큰일 나죠. 왜? 장기보유공제 일단 못 받고, 세율 이 금액이 3억 미만이라 원래는 38%를 맞아야 되는데 20% 중과라 3주택이라고 가정했을 때 58%를 두드려 맞죠. 그래서 되레 양도세가 어마무시하게 많아지죠. 그래서 아유 안되겠다, 이거 증여세도 많고 양도세도 많네, 아유 그러면 부담부 증여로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부담부 증여로 만약 했다가는 그래도 또 큰일 나죠. 왜 큰일 나냐? 일단 아까처럼 5억에서 대출금액 2억을 뺀 거에 대한 것은 증여세는 똑같이 4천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양도세 계산할 때 아까 2억이 양도라고 했죠. 그래서 요거대로 쭉 계산을 하다 보면 요 세율 구간이 장기보유공제도 못 받고 그 다음에 3주택 이상이라 세율 구간이 55%가 적용돼서 양도세가요 확 늘어납니다. 확 늘어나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서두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죠? 전부 증여가 부담부 증여보다 세금이 더 많이 나왔죠? 근데 지금은 거꾸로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즉 뭐예요? 이 증여, 전부 증여보다 부담부 증여한 경우가 세금이 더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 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는 전부 양도는 더 많겠죠. 이거는 뭐 다 그 중과세로 두드려 맞으니까요. 그래서 아까는 이렇게 거꾸로 현상이 벌어졌는데 지금 조정 대상 지역에는 부담부 증여가 되레 세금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일반적인 경우는 이렇게 포물선이 아래로 생기는 포물선이 생겼는데 이 조정대상 지역에서는요, 역으로 이런 포물선이 생기는 거예요. 즉 뭐예요? 세금이 가장 많이 존재하는 최악의 채무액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요. 이런 식으로. 아까는 일반적인 조정지역이 아닌 경우면은 세금이 가장 작게 나오는 최적의 채무액이 존재한다라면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최악의 채무액이 존재합니다. 예, 그래서 절세가 안 됩니다. 절세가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부담부 증여를 지금 배웠는데 이제 또 몇 가지 특이한 경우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한번 제가 퀴즈로 낸 건데 한번 맞춰보시죠. 즉 이거는요, 뭐냐면 채무액을 늘리면 늘릴수록 세금이 계속 줄어요. 채무액이 요만큼일 땐 요거, 채무액이 이만큼일 땐 이만큼, 채무액이 이만큼일 땐 이만큼 계속 줍니다. 그러니까 부담부 증여를 할 건데 채무액이 증가함에 따라 총 세금이 계속 줄어요. 이거 어떤 경우일까요? 이거 조정 대상 지역이든 아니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채무액을 늘리면 늘릴수록 세금이 준다. 극단적으로는 그러면 채무액을 막 최고로 이빠이 그냥 최고로 많이 이렇게 늘리면 거의 세금이 안 나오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일까요? 답을 말씀드리면 이런 경우입니다. 뭐냐면 부담부 증여를 했는데요. 그 아버지가 그 집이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비과세인 경우에 비과세. 예, 비과세인 경우. 그러면은 역으로 지금 채무가 2억이지만 채무를 3억이라고 해도 양도가액 3억이라도 비과세, 세금 없고요. 채무를 4억이라고 해도 양도가액 뭐죠? 그 4억이라고 해도 비과세. 즉 증여세만 줄어들겠죠. 근데 이 증여세가 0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 시가랑 대출액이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대출액이 뭐 60%라든가 뭐 이 정도밖에 못 받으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세금은 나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줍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근데 이제 더 이상은 안 줄겠죠. 최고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최고 한도까지밖에는 안 줄겠죠. 그래서 집이 한 채인 분이 부담부 증여를 줄 경우는 절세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4천만 원밖에 안 되죠. 그죠? 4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이거 조정대상지역과 관련 없죠? 왜 비과세라, 조정대상지역도 비과세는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또 질문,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요거는요, 이렇게 쭉 줄어요. 줄다가 극단적으로는 세금이 안 나오는 채무액이 존재합니다. 극단적으로는요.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늘어나요. 그러니까 부담부증여 시 채무액 증가액에 따라 총세금이 쭉 줄다가 극단적으로 거의 세금이 안 나오다가 다시 증가하는 요런 형태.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이것도 정답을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이런 경우입니다. 어떤 경우냐면, 이 토지를 이제 그 부담부증여로 넘길 건데, 아버지가 계속해서 농사를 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농사 지으면은 양도세 계산할 때 1억 원 감면 받죠? 1억 원 감면 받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5억인데 5억에서 대출이 2억이 있는 상태에서 그 부담부증여로 받았어요. 부담부증여로 받았을 때 원래대로 하면 세금이 한 1,500 내야 되는데 아버님이 농사를 지셨단 말이죠. 그래서 1억 원까지 감면을 해주면 납부할 양도세는 없고 증여세는 4천만 원, 아까 그 동일하게 4천만 원이 나옵니다. 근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세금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까? 이러실 수 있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면요. 보통 저희가 증여 계산할 때 일단은 매매 사례가가 제 1순위지만 그 토지 같은 경우는 매매 사례가 없다라면 대출도 뭐 예전에 받은 대출이라면 저희가 이제 공시지가로 밖에는 증여세 그 가액을 평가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 지금 요거 평가한 거는 그 예를 들어서 공시지가지만 대출액은 시세는 더 높기 때문에 대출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공시지가만큼도 대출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극단적으로는 증여세도 안 나올 수도 있고 그 양도세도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증여금액이 굉장히 커지면 커질수록 감면 1억이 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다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금이 다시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담부증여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제가 저번에 그 강의했던 부모가 부모 명의의 집을 자식에게 전환하는 방법, 매매, 증여, 부담부증여 그 영상도 같이 한번 보시고 더불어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분들이 증여를 한다라고 하면 이 부담부증여가 절대 절세가 되지 않는다. 요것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